함께 계시면 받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하나, 둘, 셋!
올해도 일터와 생활 속에서 안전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제품 일만여 종을 알뜰하게 준비했습니다.
산업재해예방 캠페인을 통해서 어, 사업장의 안전문화 정착과 대국민 삶의 질 향상에 있습니다. 아, 본 전시회는 오늘 칠월 이일부터 시작해서 칠월 오일까지 사 일간 코엑스 A홀에서 세계 십오 개국 이백 업체가 육백 개 부스의 규모로 진행이 됩니다. 아, 산업안전보건 분야, 또 소방안전 분야, 작업환경 개선 분야, 교통안전, 전기안전, 가스안전 분야들의 아, 우수한 그 안전보건 제품과 장비들이 전시됩니다.